몬스타엑스가 함께 공유하고 싶은 몬스타엑스의 덕질은요?
둘, 셋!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덕기자 구독 여러분 안녕하세요. 8번째 미니 앨범 판타지아 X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판타지아는요, 몬스타엑스의 현재를 보여주는 곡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몬스타엑스의 시그니처의 에너제틱함과 powerful함이 돋보이며 저희 자신감과 열정이 결합된 그런 곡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와. 몬베베가 너무 잘 알고 있을 것 같은데요. 요즘 저희가 빠져있는 것은?
몬베베.
몽 to the back to the bay.
맞습니다. 이번 활동 기간 동안 어떻게 하면 몬베베가 좋아해 줄까? 재미있어 할까? 무엇을 해야 오래 기억에 남을까? 등등 몬베베 덕질을 하고 있는데요.
판타지아 활동 기간 동안 몬베베와 몬스타엑스가 함께하지 못할 것 같지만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콘텐츠 정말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덕기자 구독자 여러분, 몬스타엑스 판타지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무대를 통해서 좋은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안녕.
안녕.